돈벼락 맞는 희귀 직업. 바로 냄새 감별사. 향수, 식품, 화장품 회사에서 냄새를 맡고 제품의 품질을 평가하는 역할. 냄새에 민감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직업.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일. 향수 전문가 조향사 perfume nose. 향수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향을 감별하고 조합하는 전문가입니다. 노즈 노즈라고도 불리며 수천 가지 향을 구분할 수 있는 정밀한 후각을 가집니다. 냄새의 노트를 인식하고 조화를 이뤄 새로운 향을 만들어냅니다. 조향사의 연봉은 초급 보조 조향사 연 삼천만에서 오천만 원, 중급 이사 조향사 연 오천만에서 일억 원, 마스터 노즈 십 년 이상 경력자, 프랑스 등 연 일억에서 수십억 원. 세계적으로 유명한 조향사는 명품 브랜드 디올, 샤넬 등과 계약을 통해 수익 배분도 받습니다. 이. 식품 또는 음료 감별사, 와인 소믈리에, 커피 Q grader, 차 taster 등 맛뿐만 아니라 향을 감별해 품질과 상태를 판단합니다. 특히 발효식품, 치즈, 초콜릿, 맥주 등의 냄새는 숙련된 감별이 중요합니다. 식품 음료 향미 감별사 연봉은 초급 Q grader taster 연 이천오백만에서 사천만 원, 전문 소믈리에 호텔, 고급 레스토랑 근무 연 사천만에서 팔천만 원 이상, 스타 소믈리에 수입 유통 전문가 연 일억 원 이상도 가능. 삼환경 위생 냄새 감별사, 하수처리장, 공장 등에서 악취를 측정하고 구분하는 전문가, 냄새 판정사 또는 악취 감별사라고도 불리며 공공기관이나 기업에서 악취 민원 해결을 하는 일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악취 측정 전문기관 소속으로 활동하기도 합니다. 악취 판정사 환경냄새 감별사 연봉은 공공기관, 환경측정업체 소속, 초급 연 삼천만에서 사천오백만 원, 경력직 연 오천만 원 이상, 프리랜서 위촉감정사 일 회 측정당 수십만 원 백만 원 이상 수입 가능. 이쪽은 정규직 수당 형태로 보수지급, 환경기사, 대기기사 자격증과 병행하면 유리합니다. 사. 의료 분야 냄새 감별사. 특정 질병 예로 당뇨, 파킨슨병은 특유의 체취를 동반합니다. 이를 통해 조기 진단에 활용하거나 훈련된 의료 탐지견이 대신하기도 합니다. 연구 참가자나 냄새 감별 실험자는 주로 단기 보상 테스트당 수만원에서 수십만원, 과학자나 연구자 대학교, 기업 연구소 기준 박사급 연 오천만에서 구천만 원, 국외 연구소 미국 엔아이에이치 등 연 달러 칠만에서 달러 십이만, 한화 약 구천만에서 일억 오천만 원 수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